오늘 또 말씀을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84편에서 88편까지 말씀과 고린도전서 1장에서 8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고린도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로 바울은 고린도에서 1년 반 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고린도는 해상 교통이 매우 편리한 곳에 위치한 항구 도시로 사치와 부도덕과 이교신앙이 난무했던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큰 교회지만 유대인 신자보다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한 이방인 신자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의 파당과 분쟁을 비롯하여 성도덕 문제, 신자들 사이의 소송, 우상의 제물, 성만찬을 먹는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바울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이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편지는 이 편지를 통하여 고린도 교인에 존재하고 있던 가장 큰 파벌인 유대인과 헬라인을 향하여 십자가의 도와 능력을 보여주려 하고 있습니다. 기적을 구하는 유대인, 지혜를 구하는 헬라인에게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어리석음처럼 보이지만 부르심을 받은 자, 선택된 자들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신 사건을 말합니다. 당시 사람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것은 가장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처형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십자가 처형을 당한 한 사람의 죽음을 통하여 인간이 구원을 받는다는 소식을 전한다는 것은 전적으로 허튼 소리로 들렸겠지만 실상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십자가를 지신 분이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지은 죄를 없애주시려고 대신 죽어주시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죄값을 지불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이 기쁜 소식을 만천하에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아멘. 진리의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늘 함께 하시며 행할 도리를 가르쳐 주신 말씀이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대신 죽어주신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말씀하신 하나님, 전도는 말과 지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을 전하는 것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전도는 우리 주 예수님의 지상 명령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 전파에 항상 힘써 하셨사오니 말씀을 더욱 가까이하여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전하는 능력이 있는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전도는 말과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살리시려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전한 것임을 알고 늘 말씀을 가까이하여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전하는 능력 있는 전도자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